안녕하세요. 통강아지들의 서진입니다.
<laughs> 잘했어요.
네?
오늘은 어떤 아이템이에요? 우와! 자, 읽어보자. 벅스봇 이그니션 Special S playset를 샀어?
장난감부터 생겼어요. 네.
우와.
그러면 뜯어볼게요.
자, 언박싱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우와.
나왔다!
우와.
두 개!
우와, 두 개나 들어있다.
두 개야?
우와.
우와. 자, 압도적인 비주얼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이그니션!
이그니션. 우와. 예. 벅스봇이 나왔어요. 자, 지금 엄마가 조립하고 있습니다.
우와, 사진.
이제 엄마가 조립 잘할 수 있을까요? 서진아, 지금 서진이 가지고 있는 벅스봇 다 가져와 볼래? 지금 벅스봇 몇 개 있지 우리 집에? 이 소파 뒤에 있지?
이거. 찾았어.
하고 또 무타랑 헤라클레스도 가져오고. 사실은 1년 전에 서진이가 벅스봇 다 모았다가 중고에 다 팔았거든요. 이제 벅스봇 안 갖고 놀겠다고 해서. 근데 다시 최근에 다시 벅스봇에 빠져서 하나 사고 있습니다. 참 아깝죠.
저 친구가 목숨 정말 안 갖고 놀라고 했는데 저 친구가 너무 갖고 놀아서 갑자기 또 갖고 싶게 됐어요.
아직 서진 6살이라 가지고 마음이 왔다 갔다 하나 봐요. 그래서 오늘 벅스봇은 뭐냐면 이 친구입니다.
집.
자, 칩, 서진아 칩 보여주고.
이거는 이게 무타 거야. 실드 무타.
응, 응.
나 이거 어떻게 할지 알아.
어떻게 하는 거야?
이 친구들은
어머, 이거 얘 거야?
그거 얘 거야.
벅스봇 무타입니다.
해보자.
무타의 실버.
나 어떻게 할지 알아.
우리 무타가 파란색 블루 있는데 지금 실버를
괜찮아.
나 어떻게 할지 알아.
조립할 거예요.
나도 알고.
나 이거 알아.
잠깐만 껴야지. 어? 여기 아닌데? 이게 뭐지? 이건가?
잠시만요. 자, 엄마가 촬영해 볼게요. 자, 엄마 촬영해줘.
이거다.
자. 아버지가 만들어 볼게요. 아버지가 만들어 볼게요.
할 수 있어요. 아, 저 거예요.
서진아, 지금 촬영 중이니까 빨리 만드는 것도 도움이 돼요. 자, 좀 도와줄게요. 지금 촬영 중이라는 거 잊지 마요, 아들. 자,
이건 저가 하고 줄 거야.
알았어요. 이렇게 움직이고 절 찍어주세요, 엄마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시면, 자, 이제 뿔을 이렇게 장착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몸통이거든요. 몸통에서 이제 이걸 꽂으면 이 칩을 꽂을 수 있는 칸이에요. 보세요. 소리 들어보세요. 예. 자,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.
이건 조금 와.
소리가 딸깍 들립니다. 그렇죠? 자, 이제 이 몸통에다,
잠깐만요. 이거를 이쪽 뒤에 붙여야 돼.
자, 서진이가 지금 바퀴를 다 여기 붙여놨죠? 바퀴를 다 합치겠습니다. 바퀴는 총 6개가 있고 이 바퀴에 따라 가지고 벅스봇 파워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왜 아버지가 조금
그래서 가끔 이 몸통이랑 바퀴를 바꾸면 다른 파워가 생기기도 합니다. 이렇게 지금 바퀴 다 연결했고, 맞아요.
아닌데 칩에 힘이 있는데
그 다음에 서진이는 지금 칩에다가 스티커를 붙이고 있죠? 자, 서진이가 지금 몸통 합체합니다. 딱딱 그리죠? 자, 마지막은 서진이 할 수 있을까?
이건
자, 이건 마지막 아버지가 도와주겠습니다. 이제 뿔을 합체하면 벅스봇 완성!
스틱
이거는 벅스봇 이그니션이에요.
이그니션.
자, 어떤 파워를 가지고 있냐면 서진이가 스티커 이따가 붙이고, 서진아, 스티커 이따가 붙이고 이거 한번 굴려주면 안 돼요? 스티커까지 붙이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우와, 소리가 어때? 오케이.
우와.
그럼 왔으니까 한번 대결해보자. 이그니션이랑 무타를 한번 여기서. 자,
차라리 이걸 고쳐서 하지 그래.
오케이. 자,
이 지금 실버색이 서진이고 보라색이 아빠.
이렇게 붙을 거니까 서진아, 자, 촬영해. 잘 봐요.
오, 맞다. 10
자, 떨어지거나 넘어지면 지는 거예요.
10 10 10 10.
칩. 자, 칩 넣어. 자, 대결해 보겠습니다.
아, 아버지.
아, 칩 필요 없어요. 지금 촬영 중이니까 빨리 할게요. 아, 칩을 줬습니다, 서진이가. 칩. 자, 들어보세요, 소리를. 자,
아빠.
딸깍 소리죠? 자, 서진아, 저기 막으면 안 되고 이쪽으로 오세요, 이쪽으로. 자, 3, 2, 1, 고, 슛! 가라! 자, 이거는 무승부.
자!
한 번 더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갑니다. 3, 2, 1, 고, 슛! 가라!
오!
파워!
우와!
아, 지금 방금 서진이가 이겼습니다.
이노스를 고쳐볼게요.
두 번째 게 또 있네요. 원래 벅스봇이 한 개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두 개 들어있어서 지금 신났습니다.
저 알아요.
지금 자, 이건 이름이 뭐라고 서진아?
자,
이노스?
이노스를 지금 조립 중에 있습니다. 자, 몸통이 다 나왔고요. 쭈쭈쭈. 자, 바퀴를 또 뜯어볼게요.
이건 제가 혼자 고칠 수 있어요.
자, 지금 서진이 혼자 조립을 해보고 있습니다. 6살의 도전! 성공할 수 있을지. 지금 적혀있죠? 티셔츠에도 Learn to share. 자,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 우선 몸통 합체! 자, 이제 바퀴까지 하고 있어요. 바퀴는 총 6개. 지금 크리미까지 나왔습니다. 크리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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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미는 우리 집 셋째 강아지예요. 자, 바퀴도 완성! 이제 뿔만 남은 것 같아요. 이제 엄마가 지금 칩을 준비하고 마지막 바퀴.
마지막!
오케이. 자, 그 다음에
방패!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걸 하면 이제 칩이 들어갈 수 있어요. 칩이 딸칵 하고 이제 들어갑니다. 6살 서진이가 성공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뿔. 뿔이 중요하죠. 싸움을 할 때는 뿔이 제일 중요합니다.
그거
이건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엄마가 잘할 수 있을까요?
이렇게.
자, 뿔까지 완성. 자, 이제 본체에 연결만 하면
기라파?
끝입니다.
기라파는
자, 이제 다 완성이 되었고, 다시 한번 서진, 이 친구 이름 뭐라고?
대체 미노스?
자, 미노스와 이그니션 한번 붙어볼게요. 칩을 또 서진아 여기 뭐 딸깍 해야지.
엄마랑 나. 엄마 이거 할게. 엄마 이거 할래.
오케이.
오케이, 자,
10은
집은 내가 골라야지. 엄마는 오늘 금색 칩을 이거 할 거야.
이거? 이거? 나는 강력한 힘으로 딱 쓰러뜨려내게. 나도 금색이다.
금색 칩을 넣고, 자, 준비하시고 3, 2, 1, 고 슈!
오! 밀어냅니다.
아!
떨어졌어요. 엄청난 파워입니다. 오늘 서진이가 새로 득템한 두 개의 벅스봇이 아주 파워가 좋습니다.
아!
서진아, 만족해?
네.
어떤 게 제일 좋아? 두 개 중에서.
어?
얘가 더 나아?
왜냐면 이게 맨 마지막에 쓰러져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만 했는데 갑자기 맨 마지막에 이렇게 막 쓰러져냈어요.
자, 서진아, 오늘 새로 산 두 개 벅스봇 잡아봐봐. 자, 다시 얼굴 보여주고. 우와.
바이바이.
우와. 자, 그러면 오늘 벅스봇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잘 가요.
서진아에게 인사해. 여러분, 안녕.